안녕하세요. 로또트로트 TV방송 대박!
TV방송 대박!
네, 로또 트로트를 사랑해 주시는 전세계 시청자 여러분, 오늘 또 1119회차 정말 멋진 로또 1등 당첨 번호를 추첨해 줄 우리 나찬성 황금손을 선정해서 여러분하고 함께 오늘 응원을 열심히 열심히 해 주시면서 1등 당첨 번호가 로또 트로트에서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5월은 가정의 달, 오늘도 비가 촉촉하게 내립니다. 우리 로또트로트 TV 방송에서 로또 번호 1등 번호 1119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숫자입니다. 1119회차 로또 1등 당첨 번호가 꼭 이번에 나와주었으면 하는 기대감에 우리 함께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 1119회차예요.
반갑습니다. 네.
무슨 숫자의 뜻인지 아시죠?
예, 1119 로또 번호.
네, 9.
예, 예, 로또 번호죠.
<laughs> 우리 또 0119 또 번호가 또 1119 이렇게 해서 우리가 열심히 7년 동안 우리 봉사했던 그 번호죠, 그죠?
예, 예, 맞습니다.
네, 0119 또 119 번호, 또 우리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해왔던 그 숫자 번호인데 그 번호가 우리 로또 이 추첨 당첨 번호가 1등 번호가 나왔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네, 오늘 하여튼 책임 있게 우리 시청자 여러분에게 꼭 약속해 주실 수 있죠? 1등 번호를 뽑아 주실 복손을 가지고 오셨다고.
예, 맞습니다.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에게 한번 인사 한번 하시겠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5월은 가정의 달이지요. 또 각종 행사가 많이 있는 날, 또 아무런 사고 없이 무탈하게 5월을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모두 축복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나찬성 황금손님께서 정말 5월에 꼭 희망이 있는 여러분의 행운을 전달해 줄 수호천사로 지금 이 방송에 초대돼서 나와 있습니다. 멋진 무대 한번 만들어 드리고 1등 당첨 번호 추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서 겁이 없는 사람 있더냐.
어떤 사람 힘든 고비, 어떤 사람 죽을 고비, 그래도 잘 넘기고 여기까지 왔지 않느냐. 누구나 살면서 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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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단다. 이 고비만 잘 넘기면 잘 될 것 같아. 또 한 고비, 두 고비, 세 고비, 그래도 산다는 건 웃으면서 넘는 재미지. 이 세상에 태어나서 겁이 없는 사람 있더냐. 어떤 사람 이별 고비, 어떤 사람 눈물 고비, 그래도 잘 버티고 여기까지 왔지 않느냐. 누구나 살면서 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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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단다. 저 고비만 잘 넘기면 잘 될 것 같아. 또 한 고비, 두 고비, 세 고비, 그래도 산다는 건 웃으면서 넘는 재미지.
1119회차 우리 나찬성 황금손님, 야, 고비 노래가 너무너무 좋아요.
예, 감사합니다.
우리 인간사 고비고비 없는 우리 인생을 걸어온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네, 그 고비를 우리 로또트로트 방송에서 시원하게 보상 한번 할 수 있는 그런 우리 황금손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신 있으시죠?
아이, 자신 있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에게 황금손을 한번 흔들어 주세요.
1119회차 황금손.
네, 나찬성 황금손입니다.
예, 나찬성입니다. <laughs>
네, 그럼 우리 한번 1등 번호를 추첨해 볼까요?
예, 해보죠.
네, 1119회차 여러분 함께 응원해 주시고 1등 번호 함께 길을 넣어주세요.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차차차차. 네. 자, 멋진 번호가 나와.
33번.
네, 멋진 번호가 나왔습니다. 무대에 예쁘게 예쁘게 올려주시고, 자, 쌍쌍 번호 33번이 나왔습니다. 1118회차는 정말 우리 로또 정말 동행복권에서 우리 국민들을 아주 너무너무 이상한 번호를 주셔가지고 11, 13, 14, 15, 16이 나오고 45번, 10번대와 다 그 40번대가 나왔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이번에 33번 쌍쌍번호를 뽑아주신 우리 나찬성 황금손입니다. 두 번째 번호 들어가겠습니다. 자, 함께 길을 넣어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23번.
네, 끝번 3번 끝번호가 지금 또 나왔습니다. 33번, 23번 출연을 잘 나오는 번호입니다. 자, 1등 번호 1119회차 첫 번째 번호가 33, 두 번째 번호 23. 멋진 번호 우리 나찬성 황금손님께서 자신있게 추천해 주셨으니까 1등 번호가 나올 수 있도록 우리 대박 한번 질러볼까요?
예. 예.
네, 이 번호가 나올 수 있도록 대박!
박!
네. 이제 점점 가면 갈수록 때가 오는 것 같습니다. 로또트로트 방송에서 꼭 1등 번호가 나오지 않나 하는 예감이 지금 제가 5, 6월 달에는 꼭 나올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우리 나찬성 우리 황금손님, 그 고비 노래를 지금 하셨는데 고비 작사 작곡은 누가 하셨나요?
네. 예, 예. 작사, 작곡은 우리 제 고비를 작곡했던 그 정음 작곡가가 했죠. 작사, 작곡 전부.
아, 네, 네.
예.
그러면 지금 현재 뭐 공연 또 행사 또 단체를 많이 이끌어 나가고 알고 있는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에게 한번 이 얘기 좀 나눠주시죠.
예, 예. 예, 예. 네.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5월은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가정의 달, 그리고 행사도 많이 있는 날이죠.
그렇죠.
근데 우리 가수들에게 좀 좋은 행사나 이런 게 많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시기적으로도 직접적으로 많이 없는 뭐 그런 또 시기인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만 우리 저 같은 경우는 우리 행복한 예술단이라는 단체가 있어서 거기에서 우리 죄악안 보호센터, 또 요양원, 그리고 또한 야외 공연, 우리 단체에서 뭐 버스킹 공연 그런 걸 위주로 요즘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쉽죠. 네. 네네네네. 네네. 네네. 아, 그러니까 그 단체 예술단에서 지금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가수들이 수익이 되는 그런 무대가 돼야 되는데 가수들은 많이 늘어나고 행사하는 장소는 없고 국민들은 힘들어가고 세계 경제는 악화돼가고 지금 어려운 상태잖아요.
네네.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네, 세계가 정말 전쟁 없는 아픔 없는 나라가 됐으면 좋겠고 우리 가수들은 힘을 내라고 건강과 힘을 내기 위해서 노래를 많이 전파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죠.
네, 우리 1119회차 1등 번호가 로또트로트 방송에서 나오면 우리 그 돈으로 전 세계 다니면서 많은 이웃을 도와가면서 수호천사의 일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예,
저도.
예, 그렇습니다.
네, 오늘 우리 나찬성 황금손께서 이 번호 1119회차 1등 번호를 추첨해 주신다고 하면 최고의 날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무대 초대 한번 하고 또 세 번째, 네 번째 번호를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한 송이 꽃을 봐도 당신이 생각나고 두 송이 꽃을 봐도 당신이 그립습니다. 하늘이 맺어주신 소중한 당신이기에 백년이 지나고 천년이 지나도 지지 않는 꽃으로 남아주세요. 천년화로 피어주세요. 한 송이 꽃을 봐도 당신이 생각나고 두 송이 꽃을 봐도 당신이 그립습니다. 하늘이 맺어주신 소중한 당신이기에 백년이 지나고 천년이 지나도 지지 않는 꽃으로 남아주세요. 천년화로 피어주세요. 하늘이 맺어주신 소중한 당신이기에 백년이 지나고 천년이 지나도 지지 않는 꽃으로 남아주세요. 천년화로 피어주세요.
네, 나찬성 황금손님, 지금 밖에 비가 촉촉하게 내리고 있거든요.
네. 예, 내리고 있죠.
네, 1119회차에는 뭔가가 예감이 지금 오고 있거든요. 그 예감을, 네, 예감을 딱 잡아가지고 세 번째, 네 번째 번호를 뽑아주셔야 되거든.
네, 아주 좋은 예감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우리의 목적은 1등 당첨 번호 뽑는 게 목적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노래도 뜨고, 네, 모든 소원을 이룰 수 있으니까 그 행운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한테 또 전해드릴 수도 있고, 그죠?
네. 예, 그렇습니다.
네, 자, 세 번째, 네 번째 번호 자신 있으시죠?
자신 있습니다.
네, 우리 나찬성, 우리 황금손님의 복손을 믿어보면서 우리 함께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세 번째 번호 길을 넣어주세요. 1119회차 세 번째 번호 하나, 둘,
하나, 둘, 셋.
셋.
네.
자, 12번.
네, 12번. 이번 1119회차에서는 12번이 나올 수도 있는 번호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네 번째 번호 가겠습니다. 자, 함께 길을 넣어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11번.
네, 11번이 또 나왔습니다. 10번대가 지금 또 춤을 추고 있습니다. 1119회차에도 10번대가 두 개가 나왔네요. 네, 여러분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번호가 꼭 나올 수 있도록 함께 응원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로또 복권, 로또 번호가 45개거든요. 번호가.
예, 예.
거기에서 행운의 숫자가 6개만 뽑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굉장히 쉬운 것 같지만 너무너무 어렵죠.
그렇죠.
네.
<laughs>
<laughs> 우리 로또 트로트에 정말 최고의 가수분들이 오셔서 뽑아도 한 개, 두 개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번 1119회차에는 뭔가가 우리 로또 트로트 방송에서 1등 당첨 번호가 좀 많이 나오지 않나 기대를 하면서, 네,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번호도 우리 운명이 달려있는 번호 정말 멋지게 뽑아주시길 바라겠고요.
예, 예. 예, 예. 네네.
우리 황금손님 그 1119회차에 47억의 1등 주인공으로 당첨이 됐다.
예, 예.
그러면 47억을 어디다 쓰실 것인지 시청자 여러분한테 한번.
<laughs> 시청자 여러분, 저에게도 행운이 올까요?
<laughs>
만약에 저에게도 47억이라는 행운의 로또가 당첨이 된다면 먼저 프로 이웃들한테 한 60% 정도 쓰고 나중에 한 30% 정도는 우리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 무명 가수들, 빛을 보지 못한 무명 가수들 많은 그 자리에 설 수 있도록 그러한 쪽으로 좀 신경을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나머지 10% 정도는
아유, 네. 네.
같이 이제 행사 같은 것도 잡을 수 있는 그러한 미비한 그 장비들이라든가 뭐 그런 거를 좀 구입해서 함께 좋은 삶을 살아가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구입하고 싶다. 네. 아, 역시 예술인의 정말 무게 있는 정말 답입니다. 이 로또 당첨이 되면 모든 것을 후원금으로 쓰겠다고 하시는 우리 나찬성 황금손님의 마음이나 우리 로또 트로트에서도 1등 번호가 나오면 정말 방송을 멋지게 지어서 여러 가수들이 마음껏 쓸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로또 당첨이 되는 돈은 제가 혼자 가지고 쓰는 게 아니라 나눠주면서 키워나가는, 나눠주면서 빛을 내는 그런 후원금으로 쓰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예, 그래서 앞으로 우리 나찬성 황금손님 생각대로 정말 그 무명 가수들의 아픔을 지금 너무나 가슴에 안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 당첨이 되면 후원금을 꼭 우리 후배들 선배들한테 쓰겠다고 하는 우리 나찬성 황금손님을 위해서 힘을 주시고 응원을 주시면 우리 운명에 달려있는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번호도 1등 당첨 번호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우리 세 번째 무대 또 우리 나찬성 우리 황금손님 힘내시라고 한 번 더 초대하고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운명이 달려있는 번호 또 보너스 번호까지 추첨하도록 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코스모스 비어있는 정든 고향역 이쁘니 고뿐이 모두 나와 반겨주겠지. 달려라 고향 열차 설레는 가슴 안고 눈 감아도 떠오르는 그리운 나의 고향역. 코스모스 반겨주는 정든 고향역 다정히 손잡고 고갯마루 넘어서 갈 때 머리 날리면서 달려온 어머님을 얼싸안고 바라보았네. 멀어진 나의 고향역.
네, 고향역 노래를 들으니까 이제 5월 8일 어버이날 또 스승의 날 있잖아요.
예, 그렇죠.
우리 학창시절도 생각이 나고 우리 고향 열차 타고 우리 로또 당첨되면 정말 고향 한번 멋있게 한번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그랬겠죠.
네, 우리 나찬성 우리 황금손님도 그런 게 또 꿈일 수도 있지만 또 조금 목적적인 우리 또 기대감도 있죠, 그죠?
네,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자, 1119회차 운명이 달려있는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번호를 뽑아주셔야 되는데 황금손을 한번 더 흔들어 주세요, 시청자 여러분에게.
네. 자, 황금손입니다.
나찬성 황금손입니다.
나찬성 황금손. <laughs> 믿어주십시오.
네, 우직한 손으로 정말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우리 운명이 달린 번호까지 뽑아주시기로 하셨으니까 한번 기를 모아서 시작을 한번 해볼까요?
네. 네.
네, 우리 1119회차 다섯 번째 번호 기를 모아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
30번.
네, 30번 레드 번호가 나왔습니다. 자, 여섯 번째 운명이 달려있는 번호. 자, 기를 모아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4번.
네. 단번대 옐로우 번호 4번이 나왔습니다. 자, 운명이 달려있는 번호가 단번대 4번이 나왔는데 다음에는 4번, 5번, 6번 연속 번호도 나올 수도 있어요.
네, 네.
네, 4번, 44번도 나올 수도 있고. 자, 반자동으로 시청자 여러분은 돌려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보너스 번호가 하나 남았거든요.
예, 이번에는 우리 이대령 황금손님께서 뽑아주시겠습니다.
네, 네,
자, 길을 모아주시죠.
네.
자, 예, 예.
보너스 번호도 굉장히 중요한 번호예요.
그렇죠.
네, 함께 모아서.
길을 모아서 뽑아주세요.
네.
자, 자,
<laughs> 1119회차 마지막 보너스 번호.
예, 예. 자, 길을 모아서 하나, 둘, 셋.
길을 모아서 둘, 셋.
어차차차 나왔습니다. 4번, 6번, 5번, 6번 나온다 했는데 6번이 나왔습니다.
자, 6번입니다.
네, 6번.
6번. 네, 고맙습니다.
네, 1119회차 단번 때 4번, 5번, 6번이 연속번호도 나올 수도 있고 했더니 또 보너스 번호로 6번이 나왔네요.
예, 예. 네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 귀에 쏙쏙 들어갈 수 있게끔 한번 외쳐볼까요? 자, 첫 번째 번호,
33번, 23번, 12번, 11번, 30번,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4번,
네, 보너스 번호.
6번.
네, 우리 이 번호가 1등 당첨 번호로 나올 수 있도록 합창으로 대박 한번 부르짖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한테 행운을 한번 듬뿍 전달해 볼까요?
네. 네.
네, 이 번호가 나올 수 있도록 대박!
대박!